네, 여러분들 오늘도 Raft 돌아왔고요. 상어에게 살아남기 게임이죠. 이 게임이 사실은 공포게임이 아니어서 사람들이 되게 싫어할 줄 알았는데 엄청 반응이 좋았던 게임이길래 제가 오늘은 건축을 하기 위해서 다시 게임을 켰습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어? 오늘은 약간 비장하게. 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역시나 항상 시작은 가난하군. 근데 이게 여러분들 오늘도 갑자기 렉 걸려가지고 그 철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재료를 최대한 아껴서 이 새로 나온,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새로 나왔던 의자 그리고 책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그리고 그 위에서 상어고기를 먹는, 그것이 오늘의 이 게임의 엔딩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은 무조건 그렇게 먹어보겠어요. 약간 격식 있게. 뭔 말인지 알죠? 상어가 저쪽에 있으니까 가가지고 냠냠 짭짭. 자, 오기 전에 빨리 나다! 뭘 쳐다봐, 죽을래? 상어 주제. 자, 여기도 이렇게 쭉 끌어당겨서 먹어주면 되겠죠? 근데 약간 브금이 없으니까 심심하다. 브금 틀어야지. 브금 틀만한 게 이거밖에 없지만. 의자에 앉아지나? 잘 모르겠다. 저번에 만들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저번에 만들려다가 철 없어가지고 못 만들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엄청 시청자분들에게 혼났어요. 철 없는 왼팔님이라는. 자, 이렇게 타타타타타타타. 자, 철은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아니면 내가 맵을 너무 넓혀가지고 철이 안 나왔던 건가? 그 저번에 철 왜 안 나왔지? 으쌰. 철은 무조건 철로 못을 만들어야 돼요. 철로 못을 만들고 이 못으로 의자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못이 만드는데 좀 철이 3개씩 들어. 그럼 철이 12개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3개밖에 없거든요. 이번에 잘 나온다, 철. 좋아. 좀 넓힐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초반에는 창 만드는데도 이거 드네. 아, 그러면은 굳이 만들 필요가 있나, 이게? 아, 철. 아, 철! 내 철 사랑! 철!
아, 나이스! 아, 겨우 먹었다! 상어 정도로 날 막을 순 없지. 이건 뭔 부금이지? 어? 아, 이거구나. 부금이 되게 특이하네. 부금이 좋다, 이거. 일단 좀 땅을 넓혀야 될 것 같은데 해머 같은 거 만들까? 해머를 만들어서 땅을 좀 넓히고 나뭇잎으로 줄을 만들어서 총총총총총 이걸로 약간 넓힙시다. 이거 1번에 놔야겠다. 1번에 놔서 이건 2번에 놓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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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탕 팅텅. 아, 좀 부족한데? 이거 부금 뭔지 모르는데 나도. 부금 좋죠? 제가 다운받았어요. 부금 저장소에서. 아? 이거 11개월, 할아버지 11개월인데 이거를 피아노 버전으로 친 것 같은데? 원래는 피아노 버전이 아니지 않나? 느낌이 그런데 약간. 자, 철도 많이 먹었고 일단 약간 한 이 정도까지는 넓혀놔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번에는 많이 넓히지 않을 거예요. 약간 1층 집으로 사각형 44 사이즈로. 지금 44가 넘었나? 그럼 55 사이즈로 만든 다음에 벽을 세우고 할 거예요. 오늘은 넓게 안 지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넓게 지어봤자 사치야 사치. 괜히 오류만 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사치는 없을 거야. 이렇게. 할아버지 11개는 리코더가 진리라고? 리코더가? 그건 뭐야? 옛날에 리코더 코로 불어보긴 했는데. 아, 점핑! 메커니즘! 왜 저기까지 안 닿니? 그냥 기다리면 오겠다. 그냥 기다려야지. 맞아, 집 넓으면 청소하기 힘들어. 그래도 난 이건 짓고 싶어. 이거에 대한 약간의 그 신념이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짓자. 이 정도만 짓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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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철은 최대한 계속 챙겨줘야 돼요. 철이 진짜 많이 필요해. 철이 대충 지금 13개 있잖아요. 한 50개 정도 있어야지만 건축을 좀 할만하거든요. 50개는 있어야 될 거야 아마. 좀 더 넓히자. 좋아. 이 정도만 넓혀야 돼. 이거 이 정도도 안 넓히면 이거 파밍하기 너무 힘들어. 이 정도는 해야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 이 나무가 없네. 집이 너무 길쭉하니 혹시? <laughs> 집이 너무 길쭉한가? 좀 그런가? 아니 근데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7번. 일단 이걸로 하면은 아이템이 흘러가는 걸 여기 담아줍니다. 자동 수확기 느낌이죠. 상어 잡아봤냐고? 상어 몇 번 잡아봤지. 상어 밤에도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밤이 왜 이렇게 안 오지? 밤이 슬슬 올 때가 됐는데. 근데 밤이 안 됐으면 좋겠다. 아, 잠깐, 물. 나 물 없다. 물 안 먹으면 죽어요. 아! 아, 제발 거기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이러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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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악한 놈. 아싸. 하필 그 가운데 걸 부수니 더러운 놈. 나 일단 이거 만들고 이거 빨리 만들어야겠다. 아, 철 아까워. 철 없는데. 근데 이거 안 만들면 죽으니까 이거는 이런 필수템 같은 경우는 무조건 만들어 줍시다. 자, 굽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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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들아! 아빠 품으로 와. 나이스. 깜짝아, 씨. 놀랐네. 자, 이렇게. 아, 그리고 옛날에 상어 가두기를 했는데 상어는 안 가둬지더라고요. 보니까. 저희 물이 빨리 익어야 돼. 물이 부족한데? 물 부족해. 물. 자, 먹고 다시 한 번 더. 감자 나왔다. 이거 감자는 농사를 지어야 돼요. 농사를 안 지으면 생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감자 농사가 제일 좋거든요. 이건가? 감자 농사. 어디서 뭔가 부셔지는 소리가 아니죠. 슬슬 밤 된다. 벌써 밤 되네. 밤 되면 안 되는데. 앞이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그걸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밤이라는 게 생겼기 때문에 이게 아, 죄송합니다. 밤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꼭지점에 통! 이렇게 멋있게 깔끔하게 아름답게 먹고 먹고 먹고. 그러니까 여기에 심어주고 콩당무 심어주고 심어주고 아, 익혀 먹을까? 익혀 먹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익혀 먹는 게 낫겠죠? 그래, 익혀 먹자. 여기에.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좌우대칭이 안 맞아서 싫은데. 나 좌우대칭에 민감하단 말이에요. 딱 가운데 콩당무 익혀주고. 이거 뭐야? 아, 나뭇잎이구나. 나뭇잎이 왜 이렇게 많지? 나뭇잎 아닌 줄 알았네. 오! 드럼통 2개! 드럼통 좋아요, 이거. 아, 나이스!
일단 이거 내가 아이템을 모으기가 귀찮잖아요. 이럴 때는 이거 최대한 많이 만들고, 아, 이게 아니야. 여기에다가 이거를 좀 만들어 놓자. 한 이쯤? 에다가 만들어 놓으면 좀 많겠죠? 많이 수확되겠지? 좋아, 이렇게. 기침하네. 기침하지 마. 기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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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게 진짜 하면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이거 은근 바쁘다? 할 게 은근 많아. 자, 여기 넓혀주고. 드디어 밤이네요, 여러분들. 벌써 어두워지고 있네요. 이게 밤에는 상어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밤에 상어가 더 많이 나와요. 이거 이 상태로 있다가 조금 있다가 여기 뜯길 것 같은데, 상어 때문에. 무기를 하나 만들까? 무기 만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무기를 만들어줘야 되나? 무기를 미리 만들까? 자, 이렇게. 아이고, 먹고 살기 힘드네. 같이 가, 같이 가. 으차, 이렇게. 식량 채워주고, 그 다음 홍당무 다 자랐으니까, 감자 다 자랐다. 감자 다시 심어주고, 감자 구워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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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먹어주고, 여기 먹어주고. 아, 집안일이 이게 힘들구나, 이게. 이게 할 거 없어 보여도 은근 할 게 많다니까, 이게. 이래서 집안일이 힘든 거였어. 난 이제야 깨달았구나. 여기에만 이렇게 지어도 꽤 많은 아이템이 모일 텐데, 그죠? 아, 여기 아이템 많다. 여기 흐름이 좋아. 여기 수맥이 좋기 때문에 여기에 좀 해야겠어. 여기. 요 짝에다가 나뭇잎으로. 자, 여기 좋아. 여기 뭔가 있어. 많이 오는 거 보니까 이거 먹어주고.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먹어도 되지. 여기도 하나 더 지을까? 재료가 없네. 일단 철은 끝까지 쓰지 맙시다. 철로는 인테리어. 오늘은 집을 좀 정사각형으로 하고 싶은데 집이 왜 이렇게 얍삽해 보이지? <laughs> 집이 더럽냐 이렇게. 안되겠어, 안되겠어요. 오케이. 집은 너무 크게 지으면은 안 좋은 것 같아. 집은 너무 크게 짓지 말자. 자, 여기 먹어주고 다시 구워주고. 아침 됐으면 좋겠다. 아침.
아침 언제쯤 되지? 오케이, 하나 더 짓고. 이건 약간 이런 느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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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뜯어. 두 개 뜯지 마. 너 되게 애매하다 지금. 두 개 뜯은 거 아니야? 고마워. 괜찮아. 이 정도의 희생. 쫄보 인생 23년 치고는 괜찮지. 하나만 뜯어간 게 어디야. 약간 여백의 미도 있고. 괜찮아 괜찮아. 미술 시간에 배웠지. 여백의 미. 여기를 이제부터 긍정적이게 낚시터로 쓰자. <laughs> 괜찮죠? 나 머리카락 왜 이래? 잊어봤네. 여긴 이제부터 낚시터예요. 상어가 뜯어간 게 아니죠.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나뭇잎도 있으니까 좀 더 지워도 될 것 같은데. 상어고기를 먹으려면은 이거 죽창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만듭시다. 지금은 아이템 파밍하는 게 좀 더 중요해서 이거 필요하다. 만들고 만들고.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여기 두 개만 더 있으면 되겠다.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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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량도 좀 먹어주면서 심어주고, 수확할 거 좀 수확해주고, 감자 3개 있으니까 감자 다시 심어주고, 물 먹고 다시 떠서 다시 갈아주고, 여기 있는 거 다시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나무 좀 많이 나온 것 같으니까 부족한가? 아씨, 나뭇잎이 부족하네. 아침 된다, 아침 된다. 아, 이거 아침 되면 좋죠. 왜냐면 아침 돼야 잘 보여. 나무인가? 좋아. 저거 있는 것도 먹어야지. 됐니? 오케이. 됐어. 이거면 돼, 이거면 돼. 좋아. 철 20개 모았죠, 벌써. 사실 더 많이 모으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게 어디야. 아, 상어. 나 되게 잘한다. 그잖아. 명중률 100% 아닙니까? 이 정도면? 여기서 이거 6번. 여기다 설치할까? 오케이. 아, 창을 하나 만들까? 이러다가 진짜 상어가 다 부수는 거 아니야 이거? 창 만드는데도 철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 만들어야 되나 이거? 창 얼마나 더 늘지? 4개밖에 안 드네요. 아, 좀 아까운데. 그냥 하나 뜯기고 말까? 어차피 약자 인생. 하나 뜯기고 말지 뭐. 세금 낸다고 생각하자. 세금. 긍정적이게 살아야지. 그렇게 부정적이게 살면 안 돼. 되던 것도 안 된다고.
<laughs> 이제 상어 나올 때마다 아, 세금이구나 싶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부정적이게 생각하면 안 좋으니까 건강에도 좋지 않고. 빨아. 좋아. 일단 이거는 인벤이 좀 차니까 못으로 다 바꿔놓읍시다. 못으로. 야, 이 정도면은 인테리어 가능하겠는데? 자, 이거 14개. 그러면은 의자가 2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럼 8개에다가 이거 8개, 12개. 됐네! 이 정도면 건축은 될 것 같은데? 이제 필요한 거는 나무랑 그런 것들. 나무, 나무, 나무. 못이 좀 더 필요한데, 지금? 야자수도 지어야 되거든요? 그럼 일단 지형을 좀 넓히자. 지형을 넓힐게요. 자, 여기, 여기. 직사각형으로. 여기, 이건 어떡하지, 얘는? 여기까지 짓기엔 너무 먼데? 너무 먼데, 저거는. 자, 파밍하면서 여기도 하나 둘까? 아, 줄이 부족한데? 이거를 야자수나무 심으면은 나무랑 나뭇잎이랑 한 번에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괜찮은데. 아, 얻을까? 낚시터 왜 메웠냐고? 아, 마음이 허해서. 이거라도 메꾸면은 좀 마음이라도 메꿔질까 싶어서. 요즘 마음이 허해. 내가 물 먹어주고. 좋아. 이건 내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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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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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핫! 좋아. 약간 배고프다. 여기 하나 채우고 싶은 욕망이 생기지만 참아야겠지? 아, 야자수 지을까? 재료도 좀 괜찮은데 지금. 야자수 짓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진짜! 인생 한방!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나뭇잎이 3개만 더 있으면 된다. 야자수 지어서 좀 부족한 나뭇잎을 모으자. 그게 좋을 것 같아. 자, 여기 하나만 더. 하나는 저기서 얻으면 될 것 같아요. 콧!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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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 약간 왼쪽이야. 오! 좋아. 1차 3피. 좋습니다. 왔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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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조심히 가. <laughs> 잘 가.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네. 이런 건 바로바로 사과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쟨 세잖아요. 자, 이쯤. 좋아, 이쯤에다 짓고 씨앗을 심어줍시다. 좋아. 아, 세금 왜 이렇게 비싸냐? <laughs> 세금. 아, 저 사채업자 저거. 사채업자랑 세금이랑 상관없구나. 어쨌든 난 긍정적이니까. 자, 여기 낚시터로 씁시다. 괜찮아요. 설계죠. 처음부터 이곳은 낚시터였어요. 자, 물 어디 갔지? 물. 자, 좀 구워야겠다. 배고프다. 자, 이제 슬슬 네모나게 만들자. 오늘의 목표는 건축이니까요. 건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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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 오늘은 2층 짓지 않겠어. 개인적으로 2층 별로인 것 같아. 2층 별로 이쁘지도 않아. 응? 집이 비효율적이라고? 왜 말을 그렇게 해? 뭐 해보자는 거야 나랑 지금? 말 그렇게 해. 얼마나 이뻐 지금 왼팔하우스인데. 빨리 이쁘다고 해. 빨리 이쁘다 해! 왜 웃어? 왜 웃기만 해? 여러분들 지금 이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왼팔하우스? 아니 이게 아직 덜 지어져서 그래. 이게 여기 다 바꿀 수 있어 위치를. 나중에. 이거 이쁘지 이 정도면. 자, 먹고. 혼. 좋아. 아, 저 상어만 아니었어도 상어 여기 똑같은데 두 번 떼가가지고 진짜 맘 상해가지고 못하겠네 진짜. 어차. 오케이, 일로와. 혼. 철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 자, 이 정도면은 세금을 안 떼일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세금 낼 때가 지났어. 더 이상 언제까지 그 옛날 세금 내던 내가 아니야. <laughs> 이제 세금 낼 수 없다. 반란의 시기야. 왼팔이가 화났어요. 좋아. 여기서 줄을 만들어서 넌 죽었다. 너 일로 와. 목말라. 자, 오기만 해. 상어고기 바로 먹는다. 상어고기 미리 만들어 놓자. 우리의 로망이니까요. 오늘 상어고기 무조건 먹기로 했죠. 여기 하나 더 둘까? 아, 나뭇잎이 너무 없어. 나뭇잎이 너무 안 나와, 나뭇잎이. 기지가 너무 좁아가지고.
상관없어요.
아니야.
그걸 어떻게 정사각형으로 만드는?
이거 정사각형 금방 만들지.
자, 오기만 해, 오기만 해. 와바리야. 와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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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바리. 오지마. 자식아, 어? 봐준다. 일단 지금은 어차피 철이 필요가 없잖아요? 지금 오류가 걸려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 말은 즉슨 지금은 수확기를 늘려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농사를 좀 하고 이거를 넓히는 게 일단 수확에 좋아. 얘 빨리 자라. 더럽게 안 자라네. 제 생각에는 자식 농사 망한 것 같거든요? <laughs> 너 왜 이렇게 안 자라, 이씨. 목마르다, 목마르다. 얘 물 너무 많이 먹어, 이거. 물 중독이야.
나무한테 예쁜 말 했는데 잘 자란다.
나무한테 예쁜 말 하면 잘 자란다고?
어, 예쁘게 되게 자란다. 크게 자란다.
알았어. 안녕. 잘 자라줘. 고마워. 어때, 어때, 어때? 잘 자랄까? 시들 것 같다고? 말을 그렇게 해?
완전 싫었어.
더 넓히자.
ASMR인데.
ASMR 누구야? 나와. <laughs> 누구야? 나 비하 발언한 거죠? 아, 배고픈데? 밥 먹어야겠다, 이거. 구워서 먹어야지. 좋아. 아, 나뭇잎이 너무 안 나와. 와, 나무 44개 있어, 님들. 이 44개 갖다 뭐 하지? 근데 여러분들 2층 같은 경우는 나무만 있으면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안 된대, 나무.
그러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지. 다 필요가 없네. 아, 나뭇잎. 잠깐만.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좋아, 나무 2개. 좋았어. 아, 오늘도 알뜰살뜰하게 다 아이템을 다 모았구만. 알뜰살뜰했어. 알뜰, 알뜰, 살뜰, 살뜰. 어디? 어디? 저거? 이걸 이렇게 해달라고? 그럴 순 없어, 그럴 순 없어. 이놈의 자식이 이게! 야! 아까 내가 말했어? 안 말했어? 내가 아까 내가 아니라 했지? 자, 리페어. 고칠 수도 있습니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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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아, 한 번 더. 뚝딱! 좋아. 어차피 나무 많으니까. 나무 어차피 44개 있기 때문에 나무 어차피 쓸 일이 없어요. 나무 너무 많이 나와, 이 게임은. 나무만 나와, 무슨 게임이.
좋아. 이 게임은 아직은 엔딩이 없어요. 근데 추후에도 제 생각에는 엔딩 없는 게 좀 나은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처럼 엔딩 없는 게임이야. 계속해서 이제 발전해 나가는 게임이기 때문에. 나중에 부술게. 지금은 이게 아이템 모아야 된다니까?
거슬려.
거슬린다니. 이거 인성이 아무, 어? 글렀어, 니는 인생이. 아, 인생이래.
인생이?
미안, 미안. 인성이 너무 글렀어, 너는.
오빠만 할 거야.
너 길 가다가 고양이 있으면은, 아, 거슬려, 이럴 거야?
오빠.
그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 지금.
집이 이상하잖아.
화나게 하지 마, 지금.
집 저렇게 지어.
지금 뭐, 우리 왼팔하우스 무시하지 말라고.
인생이 그래도 와.
그건 미안.
이런 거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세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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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좋아. 놓치면 안 됐어, 이거는. 급했다. 자, 이거 5칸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 생각에는. 5칸 만들 수 있어. 잠깐만, 이거는 여기서 이게